숫자에 넘칠 자예요. 수리가. 그러니까 원래 여기 이 동네 이름 이름이 문해미예요. 문해미. 이것도 없었어요. 잘 지냈어요? 이 의정보고서 여기 다 같이 못 다녀가지고요.
예. 예, 예, 예.
명절 전에 가지고 좀 왔고.
음.
박원순 시장이 왔을 때 그냥 딱 제일 좋았는데.
아, 아니 뭐 저보다 동장님 고생 많았고 뭐 알게 모르게 의원님이 많이 저거 해주셨어요.
<laughs> 고생은 진짜 어.
예.
동장 고생 진짜 많았고. 근데 어쨌든 네, 갈게요.
아니 아니 뭐, 뭐 저기 음료수라도 어떻게 아, 예.
네. 아니 아니 아니. 오는 대로 주는 대로 다 먹으면 우리 오줌 오줌 쌀 데가 없었어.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갈게요. 여기 미용실 있을 때는 머리 염색도 좀 하고 빠마도 하고 그러시는 것 같더니 안 하셔?
아니, 이제 나이가 있잖아. 나이가 팔십인데.
아이, 넘어져가지고.
아이고. 조심해서 다니세요. 이거 저, 저 의정보고서예요. 국회의원 만들어 주셔가지고 덕분에 일 잘했다고.
예. 예.
예, 보고하려고 댕깁니다.
예.
조심해서 살살 댕기세요. 예, 가세요, 어머니.
예.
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을 수도 없고 신축을 할 수가 없으니까.
인사드리는 중이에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여기서 선생님 덕분에 그냥 가을, 가을이 확 와버렸네, 여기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의정보고서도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의정보고서 나가는 거 봤어요?
아유, 예, 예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저 두 개 다? 예. 아, 예. 어, 어, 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화이팅 좀 해야 돼.
예.
고맙습니다. 예, 예, 수고하세요. 시간 잘 보내셨어요?
의원님 저기 줄무늬가 참 잘 어울리시네.
아, 센스 있으셔.
아, 줄무늬. 예.
아, 그, 그 양복 그거.
예, 예.
그죠? 칼, 칼, 칼. 그거 어디서 구했어요?
아, 줄무늬 아주 잘, 잘 어울려요.
바쁘실 텐데.
아, 이제 와야지.
인사를 해야지.
아, 네네.
이렇게 저 선거가 없을 때 코빼기를 비치고 다녀야.
아, 네. 아, 딱 계신 거예요.
아, <laughs> 아니, 선거 때 이거 한번.
네.
동네 국회의원이에요.
아, 예, 예.
박용진이라고 합니다.
예, 예.
저 영.
이쁘게 찍어주세요.
<laughs> 잘 찍어달래요?
그럴까요?
그냥 저를 보세요, 그러면.
아, 예, 예.
<laughs>
쑥스러워서 또.
갈게요.
예.
예. 저, 저, 저녁 때 오면 사장님하고 손도 잘 못 잡아.
맞아. 네, 맞아, 맞습니다.
바쁘시고 여기 앉아있는 분들이 넌 말로 와봐라, 마. 그래가지고.
내가 옛날에 안 와줬잖아.
응, 그렇지.
알아, 나 알아요, 몰라요?
알아요.
알아요?
네.
내가 맞춰서 막, 막 이렇게 뛰었잖아요, 막 안고.
아, 좋아서.
하여간 저 뽑아주신 덕분에 일 열심히 하고 있고 다음에 또 찍어주십시오.
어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또 찍어, 진짜.
<laughs>
또 찍어, 또 찍어, 또, 또.
예, 갈게요, 어머니.
예, 예, 예.
예, 수고하세요.
예, 예.
예.